Good morning. 에. Good morning이라고 하기에는 지금 시간이 열두 시 사십팔 분입니다. 저는 오늘 열두 시쯤 일어났어요. 이게 뭔가 잠자리가 바뀌고 친구 없이 자는 게 오랜만이라 그런지 좀 살쪘어요. 잠을 뒤척이면서. 그래서 좀 아예 잠든 거는 좀 늦게 잠들고 몸도 피곤해서 이제 일어났습니다. 일단 모닝 커피를 좀 때려야겠어요. 별로 밥이 안 먹고 싶어서 여기에 님만해민 쪽에 스타벅스가 있어서 그래서 모닝 커피를 때리고 밥을 먹던지 구경을 다니던지 해보겠습니다. 선크림을 그득그득 발라야겠어요. 너무 많이 탔거든요. 그러면 저는 얼른 준비를 하고 오겠습니다. 아, 물 젖은 게 아직 안 말랐네. 아무튼 준비 끝! 기다리겠습니다. 오늘 햇빛이 되게 세네요. 일단 저는 스타벅스 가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제가 어제 이제 한번 치앙마이 후기라 해야 되나? 그거 찾아봤거든요. 치앙마이 그렇게밖에 모르더라고요. 님만해민은 좀 신도시니까 아니겠죠? 그랬으면 좋겠는데. 아, 여러분들 여기 딱 인생 네컷 치앙마이 버전이 있길래 찍을까 말까 고민이에요. 백 바트던데? 한국에 가격이 비싸네. 아, 이거 돈 현금 내는 데가 없네. 까비요. 못 찍겠다. 이거 아까 카카오페이? 이런 것처럼 이렇게 페이한 거거든요. 깨비 깨비. 그리고 근데 이 치앙마이 그냥 건너는 분위기인가요? 아니, 나 정말 여기 신호등 못 찾겠네? 아, 나 진짜 저기 건너편에 와서 콘파이 먹고 싶은데 어떻게 건너야 돼? 근데 여기 현지인 분이 건너길래 진짜 쫄래쫄래 가서 같이 건너고 왔어요. 아, 오케이. 아, 치앙마이 알겠다, 알겠어. 나의 또 이런 것도 어, 이집트에서 많이 해봤지. 이집트에 비하면 여긴 낫네. 이집트 팔 차선 도로도 막 그냥 건너고. 음. 어. 네, 여기 님만해민 스타벅스.
아니었어? 저는 스타벅스에서 한 세 시간 정도 조져서 조졌단다. 말 예쁘게 세 시간 정도 시간을 보내고 배가 슬슬 고픈 것 같기도 하고 안 고픈 것 같기도 해서 한번 가보려고요. 여기로 가면 뭐 있는 것 같던데? 스타벅스는 너무 추워. 으. 그냥 딱히 뭐를 생각해 놓은 게 없어서 동네나 좀 돌아다니려고요. 오늘 비 안 올 것 같다, 필이. 여기 녹차 아이스크림이 맛있대요. 제가 또 녹차에 환장하거든요. 와야겠어요. 내일. 오케이, 여기 맛집. 가소에 들어갑시다. 미슐랭 가이드 나왔다고? 리얼리? 음, 먹어야지. 아니, 이거 우리나라 떡보다 더 빨리 나오는데요? 진짜. 이거는 스프링롤. 고춧가루 팡팡. 음. 음. 조금 남기긴 했는데 이 정도면 좋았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아까 숙소에서 한 1시간 정도 쉬다가 이제 라이브 바에 가보려고 합니다. 거기에 어, 칵테일 마시면서 연주 들을 거예요. 머리에 드라이 샴푸도 했어요. 여기 원님만의 이 라인에 있어요. 그냥 뭐 원님만 일 골목이랬나? 그랬던 것 같은데?
이게 제가 미얀마 여행했을 때 마셨던 맥주가 아니 칵테일인데요. 그때 당시에도 미얀마 식당 직원이 아 hidden 메뉴라고 준 건데 진짜 맛있더라고요. 잘 먹겠습니다. Thank you. 예, 여러분, 저는 술 다 마셨고요. 아, 겁나 비싸. 이만 칠천 원 나왔어. 술 두 잔에 물 한 잔 마셨더니. 일단 저는 숙소로 돌아가겠습니다. 살짝 취기가 오르네요. 음. 라이브 공연은 좋았고요. 근데 뭐 꼬따오랑 비슷합니다. 또 사서 가야지. 아, 맥날이 먹고 싶어? 콘파이 먹어야겠다. 와, 조용하다. 근데 원래 치앙마이가 좀 마을이 큰 것 같은데 되게 조용하네요. 오히려 꼬따오보다 조용해요. 아니면 커서 사람이 좀 분포돼 있어서 그런가? 아따, 오늘 기분 좋았네. 노래도 좋고. Good morning 여러분. Good morning이라 하기에는 한 시가 다 돼가는 열두 시 오십칠 분이기 때문에 Good afternoon, good lunch. 저는 머리를 자를 겁니다. 이, 이 머리는 아니고요. 얘가 너무 길어가지고 좀 너무 시강이라 얘를 좀 자르려고요. 이 정도 자르면 되지 않을까요? 오, 오케이, 오케이. 저 좀 자르자. 근데 일부러 이렇게 끝에를 많이 남겨주셨나? 아, 좀 이상한 것 같긴 하다. 아닌가? 오늘은 할 일이 좀 없어요. 할 게 없어. 그냥 카페 가서 한량같이 일기 쓰고 책 읽고 하면 돼요. 아니 근데 약간 치앙마이가 그런 것 같아요. 할 거 없는데 할 거 없는 거. 그냥 할 게 없는 거지. 그래서 다들 좋아하는 거 아닐까? 왜냐면은 또 저희 한국 가면 할 게 너무 많잖아요. 근데 여기서는 할 게 없는 거야. 얼마나 좋아. 조말론이랑 이거 뭐야, 메종 마르지엘라.
몇 뿌려졌어요. 조 말론. 몇 번 썼다고 벌써 이만큼 줄었어? 나 이제 딱 세 번만 뿌려야겠다. 네, 여러분. 저는 이제 밥을, 밥을 먹는 게 아니라 카페를 갈 건데, 카페를 가기 전에 빈속에 커피 먹으면 안 되니까 그 내 사랑 콘파이를 먹으러 가겠습니다. 콘파이로 싹 위를 코팅을 해주고 이제 커피가 마시면 딱인 거죠. 배고파 배고파 배고파. 하이. 벌써 들어가 있나? 다 시원해 좋다. 어? 어, 콘파이가 너무 좋아요. 음? 망했어요. 그 유심칩 기한이 다 됐나봐요. 이 주였는데 이 주 지나도 잘 되길래 잘 되나 싶었더니 큰일 났네. 숙소에서 좀 먼데? 어우, 귀찮아. 아, 다시 가야겠지 아무래도. 데이터가 하나도 안 돼요.
우리 잠깐 떨어져 있는 동안 뭐 하는지 알아야 될 거 아니야.
아, 이 주 동안 지겹게 붙어있어서 이제 드디어 혼자 한가 했는데. <laughs> 간지 이틀 아이가 오늘이 맞지?
어, 어, 그치. 금요일에 왔으니까 오늘 일요일이지.
야, 이틀, 이틀밖에 안 됐나?
아니, 아니, 나 그때 태국에서 니랑 헤어지고 택시 타고 공항 가는데, 아, 진짜 살짝, 와, 좀 뭔가 아련한 거야.
어, 어. 그래, 그니 그래도 밤이다, 야, 그때.
예, 일부러 또 노래도 그런 거 들었어, 센치한 거.
어, 어, 어. 별로 볼 건 없어요. 꽃들이 많네. 엘리베이터인가? 탈 수 있는 거야, 이거? Please wait 십 초 뒤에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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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 무섭네, 엘리베이터. 아, 무섭다. 나 이거 한 번만 타고 못 타겠는데? 진짜 떨어질 것 같은데?
밖에 날씨가 비 올 것 같아요. 그래서 엘리베이터는 무서워서 못하겠어요. 아, 계단 내려가는 거 추워. 아, 그래서 추워. 어, 놀래라. 저 위에가 좀 추워서 좀 체기가 마땅한 곳을 좀 찾아야겠어요. 블록도 에바에서. 아, 간지러워. 아이고, 진짜 이천, 이천 퍼센트로 비 온다. 큰일 났네. 어디 가지? 어딘가에 들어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. 여기 책 파는 데인 것 같아서 한번 가보려고요. 저희가 약간 아트 북 디자인 관련된 책 파는 데라서 제가 재밌게 볼 책은 없어요. 참 여기가 근데 그거 아니에요? 그냥 한국 같은데 가격은 저렴해. 또 사람은 별로 없어. 그래서 다들 좋아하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. 마사지. 발 마사지만 한 시간 이백 바트. 꽃다보다 백 바트 싸네. 아, 발이 좀 더러워서 민망하네. 헐, 헐, 무릉도원이었습니다. 발 마사지. 어우, 너무 시원해. 이백 바트면. 다음에 한 번 더 갈 의향? 오케이. 저 이제 배고프니까 밥 먹으러 가자. 아, 저 건너편에서 이거 마야몰인 줄 알고 여기서 놀러 왔어요. 건너편 박스 너무 그래도 되게 근데 아까 쇼핑몰 뭐 그렇듯 그냥 다 똑같이 생겼어요. 익숙한 것이 그리울 때 오는 곳이라 해야 되나? 고를 수 있는데 뭐하지? 좀 휘황찬란한 거. 어, 이거 귀엽다. 아, 알롱이 달롱이. 이거 해야겠다. 귀엽다, 이거. 스타트. 아, 스티커 사진 찍었어요. 내가 화질이 별로 안 좋네. 그거 백사십 바트나요? 얼마야 우리나라 돈으로. 여기서 찍었어요. 스티커 머신. 여기는 너무 좀 배경이 와라라라 이런 느낌이라. 헤헤, 마음에 든다. 오십 바트짜리. 원래 먹고 싶은 게 따로 있었는데 문을 안 열었대. 네, 알겠습니다. 아, 직원분이 조금 불친절하네. 말했으면 봐준다.
음. 음, 칠리 소스 없어도 맛있겠는데? 음, 계란탕. 짜잔, 디저트 이십오 바트짜리고요. 무슨 녹차 크림 슈, 슈래요. 빵은 별로 맛없어요. 치앙마이의 저녁 어, 일곱 시 오십 분. 제가 어제 갔던 바 비싸서 사실 다시는 못 갈 것 같아요. 어제 이만 칠천 원 나왔거든요. 칵테일 두 잔에. 딱히 갈 데가 없어서 그냥 동네 마실장 하고 있, 마실 하고 있어요. 마실 다니고 있어요. 아, 뭔가 라이브 카페 가고 싶은데 좀 돈이 어제 좀 과소비라는 바람에 집에서 혼자 라이브를 즐겨야 되나?